자, 아우름 1호 마지막 날입니다. Day 10. 대표 유형 문화국가 원리로 넘어갔네요. 문화국가 and 나머지 원리들, 이렇게가 11차에 기획이 되어 있어요. 문화국가 원리에서 제일 중요한 거, 문화의 다원성. 아주 엘리트 문화부터 완전 안 엘리트 문화까지 다 특정한 문화가 아니라 모든 문화에 대한 정책적 배려. 그래서 엘리트 문화를 제외한 정책적 배려의 대상으로 엘리트 문화를 왜 제외해? 틀린 거예요. 엘리트 문화도 중요해. 그리고 서민 문화도 중요해. 이렇게 하는 거. 대중 문화도 중요해. 다 중요해. 예. 락이나 재즈나 힙합이나 클래식이나 다 중요해. 이게 문화국가 원리의 핵심이에요. 핵심 명제. 문화국가 원리에서 도출되는 가족제도에 관한 전통 문화는 적어도 가족제도에 관한 헌법 이념인 개인의 존엄과 양성평등에 반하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 그렇죠. 옛날에 우리나라의 문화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첩제도. 야, 이거 아주 우리의 전통 문화로서 계승 발전해야 될 대상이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양성평등에 반하잖아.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양성평등에 반하는 이런 문화는 존재하였다는 문화라는 이유로 존중받아야 될 것은 아니다. 이게 또 문화의 핵심이에요. 그냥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다. 야, 고려장이 있었다. 부모를 갖다 버리자. 전통 문화로서 계승 발전하자. 말이 돼요? 안 되죠. 인권, 개인의 존엄에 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이거 쉽게 말하자면 당연히 맞는 말이지. 헌법은 문화국가를 실현하기 위하여 양심과 사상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 학문과 예술의 자유 등을 규정하고 있는 바 이들은 문화국가 원리의 불가결한 조건이라고 할 수 있다. 맞아요. 아니 뭐 양심의 자유가 없는데 내가 문화를 어떻게 노려? 내가 다른 사람들이 모두가 클래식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할 때 내가 스스로 나는 재즈를 하고 싶은데요, 저는 뭐 힙합을 하고 싶은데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예술의 자유가 없는데 어떻게 문화국가 원리가 만들어지겠어요? 당연한 이야기지. 헌법 전문과 헌법 구조에서 말하는 전통 문화란 역사성과 시대성을 띈 개념이다. 맞아요. 이 당시에는 고려장, 야 그럴 수 있지. 야 얼마나 다 굶어 죽는데 할아버지가 자기가 희생하는 거야. 내 우리 저 손자 쟤 먹을 밥도 없는데 내가 이렇게 해서 되겠냐. 근데 가가지고 내가 그냥 늙으면 죽어야지. 그 당시에는 시대상이 그렇지. 근데 이 할아버지가 요즘에는 오면은 먹고 살 돈 충분한데 할아버지가 오히려 야 내가 없으면은 너는 쟤 어떻게 먹고 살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시대적으로 당연히 시대성을 띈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어느 일정 시점에서 역사적으로 존재하였다는 사실만으로 헌법에 보호받는 전통이 되는 것이다? 아니라는 말이에요. 아까 이거랑 똑같아요. 첩제도, 고려장, 지금 시대에 옛날에 존재했던 건 분명히 맞아. 그렇지만 이걸 가지고 현재 인정하는 전통이냐? 아니라는 거죠. 양성평등이나 개인의 존엄에 반하거나, 그 시대성이라는 개념이죠. 현 시대에서는 그런 개념이 인정이 안 되는 거야. 도저히 고려장이나 첩제도는 인정할 수가 없어. 현 시대에서는. 그게 시대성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리을이 틀려서 기역, 니은, 디귿 4번. 헉, 아, 죄송. <laughs> 기역도 틀려. 네, 이씨. 니은 디귿 3번. 예, 엘리트 문화를 제외한 이거 이런 그 동그라미 치면 안 돼. 제외 X를 쳐놔야 돼. 보다가 이렇게 틀리는 거 의외로 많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문제집에다가 뭐 표시할 때도 그냥 가볍게 뭐 뒤에 이렇게 명확하게 해놔야지, 괜히 나중에 여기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이랬는데 야 이거 틀린 거네 이래가지고 틀린 거니까 뭐 이렇게 해놨다가 나중에 아 이게 만약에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해서 이거라고 해놨어. 근데 나중에 이렇게 해놨어. 아 이거를 딱 골라가지고 적는 경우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